안녕하세요. 히어링 유니온의 김호연 원장입니다. 고객님과 상담 중 귀가 나빠져서 출근을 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고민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내 의지가 아닌 난청 때문에 직장을 잃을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중 특정 유해인자, 소음과 같은 물리적인 인자, 화학적 인자, 분진 등에 노출되는 근로자의 경우에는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사업주가 의무적으로 특수건강검진을 실시해야 합니다. 특수건강검진? 이 년에 한 번씩 병원 가서 받는 검진과 다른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다릅니다. 흔히 생각하는 건강검진은 질병의 조기 발견과 예방을 목적으로 만 이십 세 이상의 국민이 대상으로 되는 반면, 특수건강검진은 소음 등 다양한 직업적 유해 요인으로 인해 건강 이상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유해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를 대상으로 하는 검진입니다. 검사 방법에도 차이가 있는데요. 흔히 일반 건강검진에서 소리가 들리는 쪽 방향 손을 드는 검사를 해보셨을 겁니다. 특수건강검진에서 난청검사는 소음 환경을 고려해 방음 부스에서 꼭 실시해야 하고 정해진 주파수 대역을 전부 검사해야 합니다. 결과 활용과 사후 조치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 건강검진은 개인의 건강관리에 활용되고 필요한 경우 추가적으로 병원 방문을 하게 됩니다. 특수건강검진의 경우 직업병 여부 판정과 직무 적합성을 평가하게 되고 결과에 따라 청력 손실이 발견되면 업무가 전환되거나 보호구 착용 등 조치가 취해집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일반 건강검진은 국민 전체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기본검사이고, 특수건강검진은 소음과 같은 유해인자에 노출된 근로자를 위한 정밀검사입니다. 특수건강검진은 한 번 받으면 끝나는 게 아니고 업무 배치 후 십이 개월 이내에 검사를 받아야 하고 그 이후에 이십사 개월을 주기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특수건강검진 시기 외에도 증상이 있다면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검사를 받게 되면 결과에 따라 건강관리 구분을 하게 됩니다. 정상 청력으로 나오는 경우에는 건강관리상 사후관리가 필요 없는 경우도 있지만 청력에 이상이 보이는 경우에는 질병으로 진전될 우려가 있어 추적 관찰이 필요한 상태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가 질병으로 판단되는 경우 사후관리가 필요한 상태로 의사의 판단에 따라 업무 조정을 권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청력검사 결과표를 기준으로 보면 판정 결과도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검사 결과가 영에서 이십오 데시벨인 경우는 정상으로 볼 수 있고, 이십육 데시벨에서 삼십구 데시벨인 경우에는 경도 난청, 사십 데시벨에서 오십사 데시벨인 경우에는 중등도 난청, 오십오 데시벨 이상인 경우 고도 난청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십 데시벨 이상인 경우 직업병 가능성을 의심해 볼 수 있고, 특히 고주파수 손실이 두드러지면 소음성 난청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검사 결과가 정상이라면 당연히 업무에 지장이 없겠지만, 청력 변화가 의심된다면 청력 보호구 착용을 해야 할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추적 검사 또는 이 차 검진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소음성 난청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의사의 판단에 따라 업무 조정을 권고받거나 이 차 검사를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소음성 난청을 예방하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는 귀 보호구 착용이 있겠습니다. 공장, 건설 현장 등 소음이 많은 환경에서는 반드시 귀마개나 방음 헤드폰을 착용해야 합니다. 소음 수준이 팔십오 데시벨이 넘는 환경에서는 특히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어폰 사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이어폰 볼륨은 최대 볼륨의 육십 퍼센트 이하, 사용시간은 육십 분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소음 노출 시간 줄이기입니다. 소음이 있는 장소에서는 가능한 오래 머무르지 않도록 합니다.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시끄러운 환경에서의 시간을 줄이는 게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충분한 귀 휴식입니다. 소음 환경에서 벗어난 후에는 조용한 환경에서 귀를 쉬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지속적인 소음 노출은 청각신경의 회복력을 떨어뜨립니다. 소음성 난청은 회복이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어 예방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소음성 난청이 진행됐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보청기 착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음성 난청은 저주파수 영역은 정상에 가깝고 고주파수 영역이 급격히 나빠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주파수 영역 덕분에 소리에 대한 인지는 가능하지만 나빠진 고주파수 영역 때문에 소리에 대한 해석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말소리는 들리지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경우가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